너가 하고 있는 거를 지지하고 응원하겠다라는 어떤 힘 같았거든요. 이 연락을 받았을 때. 네, 같이 서로가 힘이 되셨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전에 저도 그랬거든요. 아, 이 세계에서 내가 어떻게 뭘 할 수 있을까? 근데 되게 뭔가를 하나를 깨니까 되게 다른 세계들이 있었고, 외로울 때, 그러니까 다들 그런 마음이 드실 때 지금 내가 소외됐다고 느끼는 그 세계 말고 다른 세계가 분명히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거기에서 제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놓고 기다리겠습니다.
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양성평등은 우리다. 우리 모두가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권리라고 전 생각하고요. 우리가 있어야 이 사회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떤 순간 아 그래, 내가 똑같은 얘기를 하는 사람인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떤 말을 던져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 수상을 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계속 그렇게 떠들라라고 하는 응원을 받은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
창작을 하듯이 우리가 창작할 때 막 치고받고 하면서 하지 않잖아요. 이렇게 평화적으로 충돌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양성평등을 만들어 간다는 것도 충돌은 하되 평화적으로 충돌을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.